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재배 방법이 이제 이차적인 기술적인 이제 그 문제가 그 됩니다. 그래서 요것을 같이 언급을 해드리면, 이렇게 개체수가 많이 돼 있는 걸 이, 이 자리에 그냥 놓고 기르냐, 이식을 하냐, 이제 이렇게 그, 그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초년생들은. 저는 처음에는 옮겼어요. 이제 이따 그 가면서 보시게 되면 옮긴 포장과 안 옮긴 포장을 이제 보시겠지만, 왜 이대로 두는가 하면 산양삼은 씨를 뿌려놓고 성공을 했다 안 했다 된다 안 된다를 논하려 그러면 팔 년을 기다리십시오. 저도 팔 년 전까지만 해도 씨 뿌려놓은 거 망한 줄 알았어요. 아, 이놈이 크지를 않아요. 그런데 칠 년 차에 그 만 칠 년에서 팔 년 차 들어갈 때 어떤 소비자가 와서 주문이 들어와서 난 씨로 심은 게 필요하니까 작아도 관계없으니까 좀 주시오. 그래서 그 포장에 가서 캤습니다. 그래 캐보네 백 개 캐서 소비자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해주는 범위 내에서 조금 뒤떨어진다 하더라도 백 개 캤는데 삼십 개밖에 못 나갔어요, 출하가. 근데 그 소비자가 먹어보고 조금 작더라도 그해 가을에 조금 더 주시오. 그래 와서 백 개를 캐보니까 그때는 이 거꾸로 확 뒤집어졌어요. 칠십 개는 출하가 할 수 있고 삼십 개는 작아서 못 팔을 정도로. 아, 그래서 이 산양삼은 제, 그, 이건 이 포지에서 제 경험상 말씀드리는 겁니다. 다른 포지에서 똑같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것도 내용도 다 똑같습니다. 이 포지에서는 제가 가장 박사고 제가 그 가장 그 저기 막 그 경험, 경험으로 인해서 그 최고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, 제가 만약에 다른 사람의 농장에 갔을 때는 저도 그 농장에서 배워야 돼요. 왜? 여기하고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. 그래, 여기에 환경에 저, 그 봤을 때 팔 년근에서 팔 년차 씨를 캐보니까 만 칠 년째 봄에 캤던 거하고 가을에 캤던 거하고 완전히 수확량이 거꾸로 확 뒤집어지더란 얘기예요. 칠십 퍼센트가 출하를 할 수 있더란 얘기예요. 아, 이거는 씨는 팔 년을 길러야 되는구나. 이런 이제 그때 이제 결정이 그 결론이 쓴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심었을 때 이걸 이식을 안 합니다. 자연 도태되는 건 도태되고 그냥 크는 거는 큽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서 보게 되면 거기가 삼이 빠곡하게 들어있습니다. 아주 그 인위적으로 무슨 그 종포를 해놓은 것처럼. 이걸 왜 안 옮기세요? 그러는데 거기에 있는 게 칠 년 차예요. 그럼 내년 가을쯤 가게 되면, 지금 가을에 가서 캐게 되면 삼십 퍼센트밖에 출하를 못 하는데 내년 가을에 가서 캐게 되면 칠십 퍼센트를 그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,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이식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임업진흥원에서 지금 종묘로 인정해 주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법으로 삼 년근까지만 종묘로 인정해 주는 걸로 돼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생산자들은 십 년근이 됐던 이십 년근이 됐던 종묘는 그 작게 커서 그 건실한데 크기가 작아서 못 판다고 한다면 이식하세요. 그 이식하게 되게 되면 그 뿌리가 덥석 뿌리가 나왔다가 다시 자연스러운 뿌리 형태로 나가려고 그러면 최하 삼 년이 걸립니다. 그럼 삼 년 지난 다음에 보게 되면 이식해 놓은 게 판매할 수 있는 크-, 크기만큼 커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 가면 십삼 년근이 되겠죠. 그러니까 제 바닥에서 씨로 제 바닥에서 기른 게 아니고 이식해서 십 년근을 삼 년 더 길렀으면 돼서 십삼 년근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십 년근하고 십삼 년근하고는 또 가격 차이가 많이 나겠죠. 그래서 이 포장에서 법으로는 삼 년근만 모종으로 그 종묘로 인정을 해주지만 농가 입장에서는 그걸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오 년이고 길러서 소비자가 선호하는 크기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이식하세요. 그 저기 그렇게 해서 애써 길러놓은 거, 십 년 동안 길러놓은 거 버리지 않고 그 돈으로 다시 그 소, 그 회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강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까 그 말씀드렸던 씨로 심어서 이식을 하느냐 안 하느냐, 이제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씨앗을 많이 뿌려서 개체수가 많이 나온 거를 뽑아서 이식을 하는 목적으로 해서 그 종포 개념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, 제 바닥에 뿌려서 제 바닥에 그냥 기르는 그런 형태의 그 포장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요. 저는 아까 나왔던 그거하고 같습니다. 이렇게 개체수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. 근데 여기를 이 큰 삼을 순을 제쳐보면 이 밑에 작은 게 다 들어있어요. 지금 같은 데에서도 자, 삼 구짜리가 있는가 하면 요렇게 가지 두 개 나와 있는 각구짜리도 있고, 이 큰 거는 좀 뜯기가 곤란하니까 실을 달아서 이 가지가 네 개짜리도 나오죠. 하나, 둘, 셋, 네 개짜리가 나오죠. 요게 이 년을 더 두게 되면 여기서 가지가 다섯 개짜리가 나오기 시작해요. 오 구짜리가 형성되기 시작하게 되면 그 포장에서는 삼 구짜리도 캐게 되면, 이 잎 세 개짜리도 캐게 되면 소비자가 선호할 수 있는 이 뿌리가 다 크게 다 형성이 다 돼 있어요. 그래서 팔 년째부터 산양삼이 그 비대기에 들어간다, 씨를 심은 거는. 그래서 저는, 저는 이 포장에서는 그렇게 결론을 내렸고요. 지금 아까 삼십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칠 년근 들어간다 그랬죠. 지금 여기 보면 사 구짜리는 다 지금 상품성이 있습니다, 이거. 근데 이 밑에 들어있는 거, 위에 올라와서 잎이 퍼들어져 있는 것보다 이 밑에 들어있는 개체수가 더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수확을 하게 되면, 이 순이 있을 때 수확을 하게 되면 밑에 작은 걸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.
그 다시 이식을 할 수도 없어요. 물론 이식을 지금 해도 되긴 되는데 뇌두가 그 역삼각형 형태로, 원래 삼각형 형태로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이 올라갈수록 뇌두가 좀 굵게 커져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서 뇌두가 가늘어져요. 상품성이 무지하게 그 떨어지거든요. 그거는 박스에 포장을 해놨을 때. 그런 폐단이 있기 때문에 옮겨 심었을 때의 인건비하고 계산을 해봤을 때 이 작은 건 어떠한 방법이 됐든 가공을 하든 그냥 처리하는 게 나아요. 그래서 주류, 주류 지금 허가를 지금 그 내고 있는 중이고요. 아까부터 이 순을 버리지 않고 계속 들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긴 그늘 밑이라서 그 색상이 확실하게 나오지를 잘 않는데 여기 하나 있습니다. 보게 되면 이 대를 보세요. 요거는 녹색을 띠죠. 요건 붉은색을 띠죠. 이게 무슨 차이인가 하면 우리나라의 인삼의 그 품종 개량한 종류가 지금 제가 알기로 한 오십 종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인삼이 어떤 품종이냐에 따라서 이 형태도 조금 틀리고 줄기의 색상도 좀 틀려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인삼 농가에서 자경종, 자경종 얘기하는 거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씨를 받아서 심고 받아서 심고 받아서 심고 계속 그렇게 한 거예요. 그게 자경종이고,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금풍 케이투라고도 얘기를 해요. 요거는 노란 씨가 달려요. 요거는 빨간 씨가 달리지만. 근데 그, 그 뿌리는 어떤 게 더 좋냐 이렇게 가는데, 제가 단기적으로 길러봤을 때는 뿌리 모양은 노란색이 더 이쁘게 나와요. 근데 얘가 문제가 있어요. 몸이 물러서 저장성이 떨어져. 그래 인삼 품종이 발전돼서 내려가는 게 가공할 때에 어떤 목적으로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이 저기 막 품종을 새로 만들었고, 그다음에 병해충에 어, 어떤 병해충 때문에 소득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그 병해충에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품종 개량이 된 거예요. 근데 산에다가 올려보니까 노란 씨나 붉은 씨나 산에서 씨를 받아서 심게 되니까 그런 폐단들이 다 없어져요. 근데 노란 씨는 저는 개량을 해서 그 황숙종이라고 해서 노란 씨가 그 인삼 품종에서 만든 건 줄 알았어요. 아니랍니다. 그 예전에도 노란 씨가 있었답니다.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걸 그 신경을 별로 안 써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중국 놈들이 노란 씨를 가지고 자기들이 품종 개량을 만든 신품종이라 그래갖고 품종 등록을 하려 그래요. 이미 우리나라 예전부터 있었던 씨앗인데. 그런 그 국가적인 뭐 그 차원에서 우리나라에 있었던 거는 우리나라에서 종보존을 하고 우리나라 거라고 주장을 해야 되는데, 아직까지 임산물 쪽이나 농산물 쪽에는 그렇게 큰 그, 그 영향력을 그 저거 영향을 받, 그 저기 투자하지 않는다. 그 농, 농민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 보게 되면, 여기에 그 돌이 산재해 있는 부분, 여기에는 작황이 상당히 좋죠. 근데 지금 저쪽으로 나가, 큰 나무 밑으로 나가면 나갈수록 순이 작아요. 같은 연근이거든요. 연근이 틀린 게 아니에요. 똑같은 칠 년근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저 부분은 제가 게을러서 낙엽 제거를 못 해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순이 저렇게 낮아요. 칠 년이 됐다, 됐어도. 그리고 여기에는 낙엽 제거를 안 해줬어도 이 잎목 밑에 있기 때문에 낙엽이 여기에 바로 떨어지지 않고 저 바깥쪽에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낙엽도 덜 떨어졌을 뿐더러, 이 옛날에 장뇌삼 재배했던 재배터에 가보게 되면 전부 이런 돌서랑에다 했어요. 돌이 많이 산재해 있는데 심지어는 돌로 계단식으로 다 이렇게 쌌어요. 그리고 다른 데서 흙을 퍼다 질, 그, 거다 붓고 그 위에다 삼을 심었어요. 그래서 그, 아니 왜 이렇게 했을까 저도 의구심을 가졌었는데, 옛날 어르신 말씀하시는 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니 저 집은 맨 돌밭인데 감자를 심었는데 돌을 자갈을 훔쳐 올릴 정도로 하면서 감자가 진짜 잘 됐어. 저거 왜 저렇게 저 밭에는 감자가 잘 되지? 그랬더니 그거 돌이 오줌 싸서 그래. 그 옛날 노인네가 그렇게 얘기하더란 얘기예요. 돌이 오줌을 뭐 어떻게 싸요? 그래 생각했었는데 십적 와서 제가 농사를 져보니까 그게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. 이 돌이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비가 오게 되면 습도를 잔뜩 머금고 있다가 돌이 없는 부분에는 햇빛이 들어오고 위에 비가 안 오게 되면 밑으로 습도가 스며서 내려가고 공중으로 햇빛에서 날아가고, 이렇게 습도가 빨리 그 습해졌다가 그 습도가 말랐다가 이렇게 되는데, 이 돌이 산재해 있는 데는 돌이 습기를 잔뜩 머금고 있다가 가물, 가뭄철에 돌에서 서서히 습도를 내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습도 유지가 돌이 없는 부분보다 돌이 있는 부분의 습도 유지가 용이해요. 잘 돼요. 그런데 돌에서 습도를 내뿜으면서 물기만 내보내는 게 아니고 그 돌 속 안에 들어있는 미량요소 광물질들이 같이 녹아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게 항상 보게 되면 돌이 많이 있는 쪽에 게 그 삼이 작황이 더 좋아요. 모양도 이쁘고, 그리고 이 그 쥐피해도 적어요.
쥐가 구멍을 뚫고 땅속으로 다녀야 되는데 돌이 걸리니까 못 파는 거예요. 그래서 돌 많은 부분에 개체수가 보존이 확실히 더 많이 돼요. 그 대신 심거나 수확할 때에 힘든 부분이 있어. 아까 캘라 그러다 못 캤죠. 근데 돌 없는 데 가면 지금 그 비가 와서 땅이 단단해도 얼마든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 한번 그, 그거는 가서 한번 보시죠. 그래서 요런 맥락에서 그렇게 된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낙엽을 제거를 안 해주게 되면 해준 데하고 안 해준 데하고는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. 이게 지금 일 년, 일 년근이거든요. 그 뒤쪽에 있는 건 이 년근이라 그랬죠. 근데 일 년근, 이 년근을 따지는 게 지금 저기 막 일 년근 같은 경우에는 잎이 요렇게 세 장으로 나옵니다. 이거는 변할 수가 없어요. 이 씨앗을 뿌리게 되면 첫 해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잎이 세 장이 나옵니다. 그래서 산삼용어로 해서 심마니들이 요거 얘기하는 거는 그 내피라고 얘기를 하는데, 여기에 보게 되면 일 년근 포장인데 잎이 다섯 개가 달린 게 이제 그 심마니 용어로는 산삼용어로는 이제 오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렇게 잎이 다섯 장짜리가 나왔어요. 아니 일 년근에서는 세 장밖에 안 나온다 왜 다섯 장이 나오냐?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. 그거만 있는 게 아니고, 아, 여기 보면 삼 구짜리도 있죠. 일 년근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오행짜리가 있고 삼 구짜리가 있냐, 이렇게 이제 그 저 삼을 좀 아시는 분이 와서 그 질문하시더라고요. 그분은 삼에 대해서 지, 진짜 관심이 많고 삼을 재배를 하게 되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런 의구심을 가져야 됩니다. 여기는 왜 그렇게 되는가 하면, 요게 오 년근이었을 때 수확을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근데 요 자리가 원체 토질이 좋고 삼이 생상태가 좋기 때문에 씨를 뿌려서 재글이 되냐 안 되냐. 그러니까 우리가 인삼이든 산양삼이든 한번 심었던 자리에는 다시 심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시험을 해봤, 그, 해봤어요. 처음에는 뭐 한 그, 뭐 몇 대 정도, 그러니까 좁은 면적을 해보니까 데이터를 뽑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 년에 약 한 천여만 원씩 들여서 씨를 최소한 그래도 육십 킬로그램, 우리 가마니로 따지면 한 가마라 그러죠. 육십 킬로그램 정도는 뿌려봐야만 그 데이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번에 돌아보게 되면 실패한 데도 볼 수 있겠지만, 요 포장에는 오 년 만에 수확하고 씨를 뿌렸는데도 지금 작황이 이래 좋습니다. 근데 일 년, 일 년이니까 요 데이터가 완전히 나오려고 그러면 아직도 이 년을 더 기다려야 돼요. 삼 년 동안 여기서 생존해서 생존율이 얼마가 되느냐, 이걸 가지고 성공했다 안 했다를 그 논해야 되는데, 이 임지에 따라서 될 수 있는, 될 수 있는 자리도 있고 될 수 없는 자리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십사 년 동안 농사를 지면서 될 수 없는 자리를 언급해 드린다고 한다 아니면, 자, 오 년근이 됐든 칠 년근이 됐든 십 년근이 됐든 요 삼을 수확을 할 때 뿌리가 썩어서 그 뿌리가 반동가리, 그러니까 반은 썩고 반은 붙어 있는 그런 형태의 산양삼이 몇 프로가 나왔느냐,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 뿌리, 뿌리가 썩은 부분에 있던 자리는 다시 재입식을 하게 되면 무조건 다 썩습니다. 삼 년 지나고 나면 개체수가 안 남아 있어요. 근데 요거를 몇 년근이 됐든 간에 수확할 때 뿌리, 뿌리 썩은 게 없이 삼이 작황이 아주 좋게 수확량이 많이 나왔다. 그런 자리는 한번 다시 심어볼 필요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차 소득은 예를 들어서 일 차 때 백 평에서 백만 원이 나왔다고 한다 그러면 이 차에는 되긴 되는데 백만 원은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 육십만 원, 칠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러나 거기에 들어가는 우리 작업하는 인건비, 이미 작업을 해놓은 데 심기 때문에 작업이 상당히 용이하고 인건비가 적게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십, 삼십 퍼센트를 인건비에서 그걸 보충을 해주더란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그 잭을 심는 것도 가능하면 내포장 연구를 해서 땅을 알뜰히 다시 한 번 더 사용하실 수가 있다. 이제 뭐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요거는 그 판매를 하고 뿌리가 작아서 소비자들이 선호하지 않는 거를 다시 이식을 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게 되면 요번 장마의 비 피해 때문에 삼들이 이렇게 다 지금 그 흙에 파여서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낮게 심어야만 뿌리가 빨리 굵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시간이 되면 와서 이거 일일이 흙을 다 덮어줘야 되는데 이렇게만 생육장애를 안 입는데 이걸 이 넓은 면적을 다 이렇게 해줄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죽는 건 죽고 살아있는 건 살아있고 뭐 이렇게 해서 해야지, 이거를 사람을 들여서 일일이 다니면서 이걸 다 끌어 묻으려고 하면 인건비 비례 나중에 소득 나오는 걸로 따진다고 한다 그러면 제 입장에서 그래요. 그냥 두는 게 오히려 저기 막 소득 순소득 면으로 더 낫기 때문에 그냥 그 두고 있습니다. 제가 시간 나는 대로 그냥 묻고. 그 요 이 년근은 이 낙엽을 이제 지금 제거를 해줘요. 여기에서 이제 그 낙엽 때문에 피해를 받은 걸 봤기 때문에. 그러니까 칠 년근의 그 지상부에 있는 경엽의 그 형태라, 형태 그 개체수하고 이 년근의 개체수하고 차이를 보게 되면 육안상으로 볼 때는 별로 차이가 안 나죠. 그래서 낙엽을 제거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삼 년근까지는 무조건 내년까지는 이 낙엽을 제거를 해줘야만 이 자생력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낙엽 제거가 이 임목 상태에서 이런 그 울창한 그 숲속에서 하는 거는 필수라는 거. 제초 작업하고 낙엽 제거는.